대구의 경제자유구역인 수성의료지구입니다. 스타디움과 야구장이 인접한 수성구 대흥동 일대 123만 제곱미터 부지에 단지 기반 시설 공사가 한창입니다. 수성의료지구보다는 알파시티로 인지도가 오르면서 공동주택과 유통상업시설 용지 분양 사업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수성 알파시티는 닉네임이니까요. 90% 나온 것 같은데요. 공개로 해서 경쟁 입찰 방식으로 전부 다 토지를 공급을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산업용지는 심사를 해서.
이처럼 분양 신청이 몰리는 지식기반 산업과 배후시설 용지와는 대조적으로 의료시설 용지 조성 사업은 너무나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 분양 면적 50만 제곱미터 가운데 배후시설 용지 분양률은 80%를 넘어선 반면 산업시설 용지는 19%에 머물고 있습니다. 특히 핵심 부지라고 할 수 있는 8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의료시설 용지는 기반 조성이 다 돼가지만 아직까지도 입주하겠다는 곳을 찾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해외 투자자들하고 접촉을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두세 개 정도의 컨소시엄하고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두 달 내에 사업자가 선정이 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체류형 의료관광과 스마트시티 조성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는 수성의료지구. 하지만 핵심 시설인 의료관광단지 조성이 난항을 겪으면서 자칫 이름뿐인 의료지구가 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TBC 김용우입니다.